여러분, 유대인들이 모세오경, 토라라고 하죠. 이 모세오경과 더불어서 너무너무 귀하게 여기는 유태인들의 경전이 있는데 미드라시라고 하는 경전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미드라시라고 하는 유대인들의 경전에는 다음과 같은 에피소드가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느 날 다윗 왕이 이스라엘에서 제일 가는 보석 세공인을 불러서 지시를 합니다. 다윗의 반지를 만들어 줄 것을. 그러면서 이야기하기를 그 다윗의 반지에 글을 하나 새겨 넣기를 주문하는데 그 글의 내용은 무엇인가 하면, 다윗이 전쟁에 승리했을 때 그 승리의 기쁨에 도취한 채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교만해지지 않도록 하는 글일 뿐만 아니라, 다윗이 전쟁에 패배했을 때 절망과 낙심의 늪에서 다윗을 건져줄 수 있는 문장, 그 하나의 문장을 그 이제 다윗의 반지에 새겨 넣을 것을 주문하는 것이죠. 보석 세공인은 다윗 왕의 명령을 받들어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반지, 다윗 왕에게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아주 멋진 반지를 만들었지만 그 반지에 새겨 넣을 글이 어떤 글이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아무리 생각하고 고민해도 생각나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누굴 찾아가느냐 하면 그 당시 아주 지혜롭고 총명하고 아주 똑똑한 솔로몬 왕자를 찾아가서 조언을 구하기로 하지요. 왕자님, 다윗 왕에게 좋은 일이 있을 때 교만하지 않도록 하고 다윗 왕에게 나쁜 일이 있을 때 낙심하지 않도록 우리 다윗 왕을 지켜줄 수 있는 그 한 문장이 무엇이겠습니까? 이렇게 묻는 겁니다. 솔로몬 왕자가 곰곰이 생각하다가 다윗의 반지에 새겨 넣어야 할 한마디 말을 남기는데 이런 말이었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문장이었다고 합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너무나 행복했던 순간도, 너무너무 견디기 힘들었던 순간도 그 당시에는 영원할 거라 생각하지만 여러분, 뒤돌아보면 모두 다 지나가는 것에 불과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잘 된다고 우쭐대거나 교만해서도 안 되고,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좀 안 된다고 해서 지금 당장 죽을 것처럼 낙심하거나 절망할 필요도 없는 것이죠. 이 또한 지나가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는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에 이런 고백을 우리에게 남겨주고 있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씨줄과 날줄이 되어 수놓아져 가는 과정이라 말씀드릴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을 병행하게 하셨다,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을 나란히 두셨다라고 하는 이 문장을 묵상할 때마다 저는 자연스럽게 생각나는 어떤 그 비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동차 운전석에 여러분 앉으시면, 우리 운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자동차 운전석에 딱 앉으시면은 우리의 오른쪽 발치에 두 개의 페달이 나란히 놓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페달은 엑셀러레이터이고 또 하나는 브레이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란히 이렇게 놓여 있는 것을 보면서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나란히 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저의 마음속에 와닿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형통한 날은 마치 자동차의 속도를 더해줌으로 빨리 달리게 만드는, 만드는 엑셀러레이터에 비교할 수 있겠고, 여러분, 곤고한 날은 속도를 늦추고 잠시 머물러 서게 하는 브레이크에 비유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자동차가 달리기와 서기를 반복하면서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는 것처럼 여러분과 저의 인생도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을 반복하면서 저 천국, 우리 하나님이 계시는 그 천국까지 가게 되는 것이 바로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것은 형통한 날이든지 곤고한 날이든지 좋은 일이 있든지 나쁜 일이 있든지 간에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좋은 일뿐만 아니라 나쁜 일도 우리의 삶을 완성시키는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한 부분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 여정은 지금 어느 협곡을 지나 어떤 능선을 넘고 있습니까? 깊은 협곡, 가파른 능선을 지나면서 만들어지게 되는 주님과 나만이 알고 있는 그 소중한 추억과 간증은 여러분과 저의 소중한 영적 자산이 될 뿐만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 처하든지 자족하며 감사할 수 있는 리얼 크리스찬으로 만드는 중요한 도구가 됨에 분명합니다. 느헤미야는 어느 날 성벽 건축이 완성되었던 어느 날 자신의 방에 홀로 앉아 펜을 들고 성벽이 건축됨에 라고 하는 이 짧은 한 문장을 자신의 노트에 기록하는 순간 지난 오십이 일 동안의 험난했던 여정이 주마등처럼 자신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면서 많은 생각에 잠겼을 것이고, 때마다 일마다 힘 주시고 용기 주시고 자신의 곁을 떠나지 않으시고 성벽이 완성될 때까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으로 인해 감동과 감격의 눈물을 뜨겁게 그리고 하염없이 흘렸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십이 일은 반드시 지나가고 성벽은 반드시 완성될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성벽을 건축하고 성문을 단 후에 그러면 가장 먼저 무엇을 했는가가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이 말씀해주고 있는데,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은 여러분과 함께 같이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아멘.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벽을 건축하고 성문을 달아도 예루살렘 성을 지키고 관리하는 사람이 없으면 무용지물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느헤미야는 성벽이 완성되는 것으로 나의 임무는 다 끝났다, 손 털고 그냥 페르시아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곳에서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워 적재적소에 배치하고 이 예루살렘 성을 총감독하는 사람으로 하나니와 하나냐를 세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성경은 말씀하기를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충성스러운 사람이라는 것은 무슨 일이든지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사람이다 이야기합니다. 이게 뭐냐면 신앙이 참 좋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흔들림이 없는, 견고하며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며 묵묵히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는 참 신앙이 좋은 사람, 충성스럽고 신앙심이 두터운 하나니와 하나냐를 세워서 예루살렘 성의 총감독관으로 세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자기 혼자서 모든 일을 다 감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고 믿고 맡길 수 있는 하나냐와 하나니를 세워 그 성을 돌보게 하였는데, 그들에게 특별히 맡긴 임무가 삼 절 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도 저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을 세워서 성문을 열고 닫을 때가 언제인지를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백성들로 하여금 파수해야 할 성벽의 자기 구역을 나누고 지정해 주는 일을 이 두 사람에게 맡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지난 백사십일 년 동안 무너져 방치해 있던 예루살렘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참 완성한 이후에 제가 만일 느헤미야라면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성공과 축하의 샴페인을 터뜨리면서 기념비적인 낙성식을 대대적으로 온 유대 땅 전역에 우리가 해내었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해내었던 이 위대한 일들을 알리기 위해 기념비적인 낙성식을 대대적으로 펼치거나 아니면 정말 얼마나 많이 지쳐있는 상황입니까? 그동안 어려운 일도 많았고 힘든 일도 많았는데 지칠 대로 지쳐있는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기 위해 단 며칠만이라도 어, 그죠? 쉴 만한, 쉴 것부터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느헤미야는 그렇지 않은 거죠. 저 같으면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느헤미야는 언제 다시 시작될지 모르는 대적들의 공격을 미리 감지하고 그들에게 조그마한 틈새도 허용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됐다라고 하는 안이한 생각과 이제 이만하면 충분하다라고 생각하는 느긋한 태도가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 전체를 큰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그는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정상에 오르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정상에 오른 이후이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정상에 오르기 위해 정말 노력도 많이 하고 또 수고도 많이 하지만 그 정상에 오른 후에 한순간의 방심으로 말미암아 그동안 공들여 쌓아올린 탑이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는 것은 우리 주위에서 비일비재하게 볼 수 있는 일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젠 됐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순간이 또 다른 위험의 순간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자신을 지키고 우리 가정을 지키고 우리 교회를 지키는 일에 있어서는 한치의 틈도 허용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어서부터 어떤 말씀이 나오느냐 하면 여러분 오 절부터 칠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그 완공된, 완성된 예루살렘 성 안에 거주할 사람들의 인구조사를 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 유수 칠십 년 이후에 예루살렘 땅으로 귀환한 사람들 총수가 사만 구천구백사십이 명이었는데 이 사만 구천여 명에 이르는 이 사람들을 가계별로 구분하고 지역별로 구분해서 파악하는데, 이 일을 한 이유가 무엇인지, 이 일을 시작하게 된 동기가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왜 인구조사를 했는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구조사의 시작이 하나님이 느헤미야의 마음을 감동케 하심으로 시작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는 인구조사하는 대표적인 그 또 하나의 사건이 있었는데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다윗도 인구조사를 합니다. 자, 그때의 기록을 보면 이렇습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도 인구조사를 하고 다윗도 인구조사를 했는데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감동하게 하심으로 그 일을 했고, 다윗은 사탄이 그의 마음을 충동케 함으로 인구조사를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언제나 감동이지만 사탄이 주는 마음은 언제나 충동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을 따라 인구조사를 했던 느헤미야는 그 일이 결국은 자기 자신과 백성들을 살리는 일이 되었지만 충동에 의해, 사탄이 주는 충동에 의해 인구조사를 했던 다윗은 그 일이 결국은 자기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파탄의 길로 향하게 하는 단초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좋은 일도 하나님이, 아, 같은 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으로 하느냐 아니면 사탄이 주는 충동으로 하느냐에 따라 좋은 결과를 낼 수도 있고 나쁜 결과를 낼 수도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요즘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과 하려는 일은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에 의한 것입니까? 아니면 사탄에 의한 충동에 의한 것입니까? 감동입니까? 충동입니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습니까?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항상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런 동기에 의해 이제 인구조사가 되고 포로 귀환자들의 계보가 여러분 육 절부터 칠십삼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지는 못했지만 여러분 쭉 보시면은 우리의 입술로 발음하기도 힘든 사람들의 이름과 또 숫자들이 빽빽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낯설고 발음하기조차 힘든 이 사람들의 이름과 숫자를 우리가 보면서 그냥 건너뛸까라고 하는 유혹에 잠시 빠지기도 하는 부분이 바로 여러분 이 계보를 읽을 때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여러 곳에 계보가 나오고 사람들의 이름이 빽빽하게 기록된 것을 볼 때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뭐냐면 그것조차도 그 계보 역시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계보를 그곳에 기록하게 하신 데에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을 뿐만 아니라 그 계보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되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메시지가 있는 걸까요? 여러분, 이 계보에 이 많이 나오는 사람들의 이름과 그들의 숫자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저는 한 두 가지 정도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룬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머나먼 이국 땅으로 사로잡혀 갔지 않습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세상에서 완전히 사라져 버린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 선지자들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과 귀환을 여러 차례에 대해서 약속하셨는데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되자 그 약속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성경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이 계보가 바로 그 명확한 증거 자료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룬다는 것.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은 포로로 생활하고 있고 동물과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언젠가 이들을 회복시키시고 귀환시켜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이 이루어진 증거가 바로 이 계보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의 이름을 기억하신다라는 사실이 이 계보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실 이 계보를 읽기 힘들어하는 것은 뭐냐 하면 그 이름 이름들이 나와는 아무 상관없는 이름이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지만 당사자들이나 당사자들의 가족들에게 오늘 이 본문의 이 계보에 나와 있는 이름은, 이 말씀은 성경의 그 어떤 부분보다도 가장 가슴 벅차게 읽을 본문이지 않겠습니까? 그 이유는 일단 자기들의 이름과 자기 가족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고, 또 다른 이유는 그 오랜 기간 동안 나라를 빼앗기고 다른 나라의 포로가 되어 끌려갔음에도 불구하고 인간다운 대접을 받지 못하고 짐승처럼 포로자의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고 나의 이름을 지금까지도 기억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가 바로 이 계보 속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지요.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엄마가 자신의 몸에서 태어난 자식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아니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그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절박한 상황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의 이름을 절대로 잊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서 칠 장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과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한순간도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하고 계실 뿐만 아니라 손바닥에 새기며 내 앞에 항상 두고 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심으로 이 느헤미야 칠 장이 마무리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꿈 너머의 꿈이란 꿈을 이룬 다음에, 다음에 이룬 그 꿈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를 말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꿈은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는 것이었지만 느헤미야의 꿈 너머의 꿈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준비하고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꿈 너머의 꿈이 있는 교회와 성도는 그저 꿈만 있는 교회와 성도보다 더 멀리 보고 더 높이 생각하며 더 넓게 내다봅니다. 그리고 내일을 위해 오늘 우리가 치루어야 할 대가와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 좋은 비전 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꿈을 꾸는 것에서 넘어서서 꿈 너머의 꿈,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도를 실천하는 성도들을 양성하는 공동체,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biblical 리더로 세워, 세우는 그 공동체, 땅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그 공동체로 꿈 너머의 꿈을 꾸며 그 꿈이 우리의 현실로 나타나기를 위해 희생과 대가를, 그리고 눈물과 기도를 끊임없이 대가로 지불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